여러분 안녕하세요. 펫제이 펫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조금 의미 있는 일을 진행을 하게 돼서 여러분들께 소식을 알려드리려고 왔어요. 다름은 아니고 저희가 이제 파양견 애기를 분양을 보내게 됐어요. 사실 이 친구는 원래 키우시던 견주분께서 사정이 생겨서 더 이상 키우기가 어려울 것 같다고 하셔서 저희 쪽에서 파양을 받고 가족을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실 요즘에는 애기 강아지 분양을 많이 받으려고 하시지 파양견 친구를 분양받으려고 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애기한테 가족을 찾아주는데 시간이 조금 걸렸는데 오늘 드디어 애기의 가족이 되어주시겠다고 하는 분이 나타나 주셔서 어, 한번 짧게 인터뷰도 진행해보고 만나보려고 해요. 그래서 우선은 이렇게 큰 마음을 먹고 가족이 되어주신 우리 고객님한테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드리고 우리 고객님 한번 같이 만나보러 가실게요. 자, 우선은 어, 강아지 오늘 처음 본 소감이 어떠세요, 고객님?
아, 너무 귀엽고 사랑스럽고 마음에 들어요.
네. 네, 애기 마음에 드신다니 다행이네요.
네네, 네. 네, 인상도 너무너무 귀엽고 그리고 되게 활발하고 건강한 것 같아서 믿음이 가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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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은 아무래도 애기가 뭐 새끼 강아지도 아니고 파양견이잖아요. 그래서 혹시 파양견을 분양하시게 된 결심을 하신 계기가 어떻게 되신지.
네네. 아, 너무 일단은 그 버림받는다는 것에 대해서 사람이나 동물이나 너무 안타까운 마음을 가지고 있고
네.
그냥 그 짠한 마음, 음, 짠한 마음 어떻게 표현할 건 없는데 되게 그냥
음, 네. 네.
네, 네, 그래요.
<laughs> 네.
네네.
그러면은 이제 오늘부터 가족으로 아기를 맞이해 주시는 건데, 앞으로 혹시 아기한테 해주고 싶은 게 특별히 따로 있으신지?
네. 그냥 이십사 시간 같이 하고 싶어요. 네.
<laughs> 애기 진짜 사랑받고 자라겠네요. 애기 진짜 예쁘게 키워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네. 자, 요렇게 고객님 인터뷰까지 만나뵈고 왔는데요. 고객님도 마음이 너무 많이 쓰이셨는지 인터뷰 도중에 계속 속상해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그 모습을 보면서 저도 많이 속상했고, 하지만 이렇게 큰 용기 내어주신 고객님께 정말 감사드린다고 다시 한번 표현하고 싶습니다. 저희 펫제이에서는 앞으로 파양이 굉장히 적어질 수 있도록 많이 노력할 테니 고객님들도 좋은 환경에서 행복한 가정으로 강아지들과 같이 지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안녕!